이강덕 포항시장은 13일 시청 브리핑룸에서 열린 기자간담회 자리에서 지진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포항시에서 발생한 지진이 지열발전소에 의한 촉발 지진으로 밝혀짐에 따라 국회와 정부 차원에서 지진 특별법 제정에 힘써달라는 입장입니다. 포항시는 현재까지 막대한 재산 피해는 물론 지난 2년간 고통을 감내하고 견뎌온 시민들에게 최소화된 정부 지원 등 전혀 피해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지진 특별법 제정 촉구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시는 지난 지진 피해 이재민의 주거 안정에 총력을 기울인 결과 피해 주민 100%가 보금자리를 되찾았고 흥해 대피소 장기 거주자가 생활터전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주거 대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진 피해 지역을 복구하기 위한 특별 재생 사업을 추진하는 한편 흥해를 중심으로 도시 재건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간다고 밝혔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지진 특별법 제정 추진은 물론 포항은 지진을 훌륭하게 극복한 도시, 새로운 도약을 마련한 도시의 모델이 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기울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